삼십 밀리리터 앰플 한 병에 이십만 원을 태워? 잠깐 제 얘기 좀 들어보세요. 제가 꾸준히 써봤는데 이 앰플 돈값 합니다. 돈값 하는 스킨케어 찾기 힘들잖아요. 안 믿기기도 하고 스킨수티컬즈라고 하는 브랜드가 생소할 수도 있는데요. 이 앰플만큼은 되게 유명하더라고요. 효과 때문에 다시 돌아오게 되는 마성의 앰플이라면서 그 앰플이 바로 이거! 스킨수티컬즈의 C E 페룰릭이라고 하는 항산화 앰플인데요.
제가 요즘 여름이라서 그런지 피부결도 막 푸석푸석하고 엉망이고 컨디션도 많이 떨어져 있었는데요.
이 앰플을 사용해주니까 정말 피부가 비타민 먹은 것처럼 탱탱하게 살아나더라고요. 방전된 피부에 고속 충전기를 빡 꽂아줘가지고 파워업하는 그런 느낌? 바르자마자 피부에 광채와 윤기가 차르르 돌고요. 꾸준히 사용하니까 피부결, 탄력, 광채 등 전체적인 피부 컨디션이 드라마틱하게 좋아지는 걸 직접 체감했습니다. 저 같은 피부도 사용 가능한 비타민 앰플이라니요. 그도 그럴 게 수많은 논문과 인체적용 시험을 통해 도출해낸 똑똑한 성분 배합, 이른바 golden rule formula가 피부 방어력을 여덟 배까지 끌어올려주는 제품이라고 하니까요. 항산화 계의 명품 앰플이라고 부를만 하죠? 나 피부관리 좀 한다 하는 사람들은 이미 입이 마르게 칭찬하고 있는 제품이고요. 저 또한 이걸 왜 진작 안 썼을까 후회할 정도로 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. 가격이 진입장벽이 좀 있긴 한데 빠르게 흘러가는 시간 속에서 피부 시간만큼은 잠시 멈출 수 있도록 충분히 투자해볼 만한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. 피부에 투자한 만큼 그 수익금은 달라진 피부 컨디션입니다.